제가 말씀드린 소프트한 길이 연장술을 이제 잘 보시고, 원장님 말씀은 연골 각도만 잘 조절하면 살짝 연장될 수 있는 건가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셨어요. 그것만으로 되지 않죠. 연골은 너무 빈약하고 작고 쪼그라들어 있는데 요거 이렇게 각도 조정했다고 이게 되겠습니까? 쉽지 않죠. 결과적으로 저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고 봐요. 연골의 그 몰딩 각도, 그러니까 접히는 코 그 각도가 조금 이렇게 길이가 늘어나는 방향으로 몰딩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접히느냐 이렇게 접히느냐에 따라 똑같은 접히는 모양에 따라 길이는 늘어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거 하나랑 비중격 연골이 사실 여기를 튀어나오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가 굉장히 딱딱하고 밑으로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사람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코가 들려 보이는 이유가 코끝이 진짜 들려 보일 수도 있지만 콧구멍 베이스에 해당되는 그 비중격연골의 하단 부분가 좀 이렇게 아래로 돌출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부분을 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해주면 상당히 들어가면서 각도상 더 연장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착시현상일 수 있죠. 또 한 가지는 연골 이식을, 코끝 연골 이식을 조금 각도 조절을 좀 더 위에다 하느냐 여기다 하느냐 여기다 각도를 잘 조절을 하게 되면 그 연골 이식 때문에 좀 늘어나는 효과가 있어요. 이게 모든 사람한테 가능하지는 않은데요. 적어도 길이가 정상이었던 사람, 긴데 들려 보이는 사람한테는 확실하게 해결되고요. 확실하게 짧은 사람도 피부가 상태에 봐서 좀 우리 피부가 너무 이제 여유가 없다, 그런 경우에는 크게 짧은 느낌을 많이 크게 줄이는 효과, 요 정도 효과는 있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이 기술을 많이 즐겨서 하고 나름대로 기술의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